이 야생 고양이를 한번 보세요. 정말로 놀라운 반사신경으로 새를 공중에서 펀치로 때려 눕혔네요. 사람들은 흔히 고양이가 동물 왕국에서 가장 빠른 반사신경을 가졌다고 오해합니다. 실제로 고양이의 반사신경 반응은 약 40밀리초 정도입니다. 이는 약 50밀리초인 뱀의 공격보다 아주 약간 빠른 수준이죠. 고양이가 이런 고속 대결에서 거의 항상 이기는 이유는 그들이 특화된 무기들로 가득 찬 완벽한 싸움꾼이기 때문입니다. 중추신경계가 번개처럼 빠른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의 수염은 초감각 센서로 기류의 가장 작은 변화도 순간적으로 감지합니다. 여기에 뛰어난 시력과 청력까지 더해지죠. 가장 중요한 것은 고양이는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상대의 공격 방향을 예측하고 항상 준비 상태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아마 모르셨을 사실은 고양이의 반사신경은 너무 빨라서 의식적인 뇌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인지할 시간조차 없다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순전히 본능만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